네, 인사드립시다. 하나, 둘, 와가마마 온가크. 안녕하세요, 와가온입니다. 네, 오늘 와가온 해시태그 출연했고 특별 의상으로 한복을 입어보았습니다. 어떤가요? 각자 색깔에 맞추진 않았지만은
여튼 흘리는 맛이.
네, 대충 흰색이니까. 네, 그쵸. 그래서 잘 예쁘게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와가온 오늘 란체키를 판매합니다. 1회 구매 제한은 5장씩이고요. 좀 많아요. two shot도 있고 막 개인도 있고 막 많으니까 네, 많이 많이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와가온의 다음 공연은 소개해 주실 분 바로 내일인데.
네, 다음 내일은 공연이 있는데요. AOR에서 오이롬에 축가를 나가러 가게 됐는데
네, 세이노우시 분들의 오이놈에 나가게 되었고요. 네, 괜찮으시다면 내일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말할 거 없죠 이제. 물 좀 마실게요.
아, 자꾸 이러고 다닌다고. 그리고 자기소개 안 했다고 하는데.
네, 안녕하세요. 와가온의 분홍색 담당 유주고요. 유주짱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저는 와가온 하늘색 담당 츠바사입니다. 츠바냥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저는 와가온 하얀색 담당 라니입니다. 라니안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네, 다음 곡으로 넘어가 볼까요?
다 마셨는데? 떠오실래요? <laughs> 아, 네. 마시러 가셨습니다.
네, 저희 오늘 한복 예쁘게 맞춰 입었고요. 저 혼자 안에 티셔츠 입어가지고 이상한 사람 되긴 했는데.
아니야.
감사합니다.
바로 가실까요? 닭띠는 사이코라고 하십니다. 다음 곡 해볼까요?